그 윤석열네도 일 심 가지고는 이 권력으로 짓밟고 회유해서 판사들을 어떻게 해보는데 이, 이게 지금 이 심에서 바로 깨져버린 거죠. 이게 만약에 지금 이 처벌받았다고 한다면은 전주가 김건희는 마구잡이로 전화를 때리면서 증권사 거래인과 함께 같이 이거 팔아 이거 사 막 다 같이 개입했지 않습니까? 그러면 김건희는 백 퍼센트 이건 유죄가 나온다는 얘기 아니겠어요? 이심에서 주가 조작 방조 유죄, 즉 집행유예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, 별다른 개입하지 않은 돈만 내고 은근슬쩍 아 얘들이 내 돈을 가지고 주가 조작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구나 이렇게 인지한 사람도 방조죄로 집행유예가 오늘 떨어졌습니다. 어, 이 법원의 구조가 그런데요. 일 심의 젊은 판사일수록 권력에 빌빌 기어다니면서 나쁜 짓 하고 다닙니다. 이게 원래는, 원래는 우리가 그 군사정권 때나 이럴 때는 일 심 때 젊은 판사가 기계 있게 판결 내리고 딱 그만두고 나오는 일이 많았는데, 이 요즘에는 젊은 판사일수록 더 권력에 처절하게 기며 강한 자에 비굴하게 엎드리고 약자를 짓밟는 그런 놈들이 천지입니다. 이 기자든 검사든 판사든 완전히 대한민국은 이제 미래가 없어진 나라가 됐죠. 젊을수록 정신 상태가 더 타락했다는 건데, 이 심에 들어가면은 이제 이 심에서 한 이제 판사 정 그만둘 정도의 경력되는 사람들은 에라 모르겠다, 내 마음대로 때리고 나가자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심에서 잘 통제가 안 돼요. 그 윤석열네도 일 심 가지고는 이 권력으로 짓밟고 회유해서 판사들을 어떻게 해보는데 이 심에서 지금 많이 깨지는데 이게 지금 이 심에서 바로 깨져버린 거죠. 이게, 이게 만약에 이 유죄라면은, 음? 재판부는 피고인은 도이치모터스 주식 간의 시세 조정을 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에 편승한 뒤 인위적 매수세를 형성해 다른 피고인들의 시세 조정을 용이하게 했다. 이게 만약에 지금 이 처벌받았다고 한다면은 전주가 김건희는 마구잡이로 전화를 때리면서 증권사 이 거래인과 함께 같이 이거 팔아 이거 사 막 다 같이 개입했지 않습니까? 그러면 김건희는 백 퍼센트 이건 유죄가 나온다는 얘기 아니겠어요, 이거? 그래서 이 디올백을 지금 검찰을 짓밟아서 해결을 했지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또 하나의 덫이 놓이게 됐다. 그러니까 윤석열네가 이게 권력과 힘으로 막는데 한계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야. 사실 윤석열 같은 놈이 권력이 뭐가 있습니까? 기껏해야 검사 나부랭이가. 권력을 다뤄본 적이 없잖아요. 어. 윤석열보다 훨씬 더 막강한 권력을 다루고 있던 사람들도 결국 그 틈에 의해서 무너지는데 윤석열, 김건희 따위가 안 무너지겠어요? 걔네들 허접한 애들이. 이거 정상적인 상황이었으면 윤석열 벌써 감옥에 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, 이거.